오늘은 곧 다가올 봄을 맞이하는 봄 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끝에 나무 도안 대신 종이 도안을 달아주면 후우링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우선 실을 가져와서 자로 25cm를 재서 그 부분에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은 같은 곳에 5번 정도 지어주세요. 매듭이 크지 않으면 나중에 투명구를 통과시킬 때 슉 하고 빠져버릴 수 있어서 크기가 커지도록 여러 번 지어주는 게 좋아요. 저는 이 정도로 크게 지어줬어요. 그 다음 매듭을 지은 곳부터 2cm 떨어진 곳에 방울을 달아주세요. 실을 통과시켜 매듭을 지어주면 돼요. 이렇게 25cm 띄운 곳에 큰 매듭 하나, 매듭에서부터 2cm 떨어진 곳에 방울을 넣고 매듭 하나, 총 2개의 매듭을 지어주었어요. 이제 투명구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실을 통과시켜주세요. 그 다음 투명 구슬을 끼워줄게요. 위쪽으로 나온 실을 고리를 만들어 잡고 고리에 투명 구슬을 통과시켜주세요. 이렇게 구슬이 위에 걸리도록 해서 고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고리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투명 구슬 위에 매듭이 지어져요. 옆에 남은 줄은 잘라주세요. 투명구에 실 연결을 완료했어요. 이제 반대쪽 실에 구슬을 여러 개 넣어주세요. 중간중간 매듭을 지어가며 꾸며주세요. 매듭을 지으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비즈를 3개 넣고 매듭 짓고 2개 넣고 매듭 짓고 이런 식으로 넣으면서 친구들 마음대로 꾸며보세요. 저는 이렇게 꾸며줬어요. 투명구 위에 비즈 매듭, 그리고 밑에 비즈까지, 여기까지가 봄종과 후우링 만들기의 공통 단계예요. 봄종에는 나비 모양 MDF 나무 도안이 있어서 요거를 채색도구로 색칠해주시고요. 실 끝에 묶어서 달아주세요. 그 다음 투명구에 투명 스티커를 붙여 꾸며주세요.
이렇게 하면 봄을 알리는 봄종 완성이에요. 후우링 만들기에는 종이 도안이 있어요. 봄종과 같은 방법으로 종이 도안을 실 끝에 달아주세요. 매듭을 두 번 정도 묶어주면 후우링 만들기도 완성입니다. 친구들도 재밌게 만들어보세요.